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출애굽기 22장 16절에서 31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방 풍습에 대한 규정, 사회적 약자에 대한 규정, 또 하나님께 대한 의무에 대한 규정, 이런 규정들을 말씀한 후에 31절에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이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사람이란 구별된 사람이고 그들의 삶의 방식은 그들이 살아갈 가나안의 삶의 방식과는 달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자들을 용납할 수 없었고 사회적 약자들을 존중해야만 했고 아무 음식이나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다른 방식으로 살도록 불러내신 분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살아갈 가나안의 문화와 생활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갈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이 세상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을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는 것을 의미하죠. 세상이 중요하다고 한다고 해서 나에게도 중요한 것이 아니죠. 세상이 하찮은 것이라고 해서 내게도 하찮은 것이 아니죠. 세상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 그가 거룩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광야의 삶의 방식대로 가나안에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나안에서는 가나안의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고 모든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면 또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에서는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그들의 말이 아니라 가나안에서도 광야에서 살아가던 그 삶 그대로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구별된 삶이고 거룩한 사람의 삶입니다. 저는 오늘 묵상을 이런 질문들을 제 자신에게 던져보면서 마무리해 봅니다. 나는 광야의 삶을 이 풍요로운 가나안에서 수용할 생각이 있는가? 이렇게 풍요로운 가나안 한가운데서 살면서 풍요를 누리는 삶이 아니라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나누어주는 삶을 살 수 있는가? 여러분은 뭐라 답하시겠습니까? 또 이런 질문을 던져보죠. 내가 땀 흘려 얻은 나의 소득을 받을 자격이 없어 보이는 연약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 그것이 거룩한 사람의 삶이라면 나는 거룩한 사람으로 살기를 추구하고 있는가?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좀 묵상해 보며 가나안에 살지만 광야의 삶의 방식은 무엇인지 찾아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